안녕하세요. 스노우볼입니다. 여러분, 연금 계좌 관리가 힘드시죠? 매달 엑셀 열어서 포트폴리오 계산하고 증권사 앱 들어가서 일일이 주문하고 이런 작업하는데 매번 한두 시간씩 걸리시죠? 이제는 카카오톡 알림 하나로 끝납니다. 클릭 두세 번이면 연금 계좌 rebalancing이 자동으로 실행됩니다. 특히 연금저축계좌와 같이 장기 투자가 필요한 계좌는 자동화가 정말 중요한데요. 오늘은 최근에 스노우볼에서 베타 서비스를 막 시작한 계좌 연동 설정법을 모두 알려드립니다. 먼저 준비사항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한국투자증권 계좌가 필요합니다. 현재는 한투증권만 가능하지만 추후 다른 증권사도 지원할 예정입니다. 둘째, API 발급이 필요합니다. 한국투자증권 홈페이지에 로그인하신 후 Trading 메뉴, Open API, KIS Developers 순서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기서 KIS Developers 서비스를 신청하시면 API 키와 secret key를 받게 됩니다. 이 두 개의 키는 연동할 때 꼭 필요하니 반드시 안전한 곳에 기록해 두시길 바랍니다. 만약 미국 ETF 전략을 운용하실 분들은 추가로 해외 ETP 거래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거래 서비스 메뉴, 거래 서비스, 해외 ETP 거래 신청 순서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통합증거금 신청 계좌는 현재 주문 전달 시스템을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통합증거금 설정을 하셨다면 꼭 취소해 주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스노우볼에서 계좌를 연동해 보겠습니다. 먼저 오른쪽 상단에 있는 개인 메뉴를 눌러주시고 여기서 계좌 연동으로 들어가 주세요. 들어오시면 파란색 연동하기 버튼이 보이실 텐데요. 이걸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전에 유의사항이 나오는데 꼭 한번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아까 한국투자증권에서 받으신 API 키와 secret key를 입력하실 차례입니다. 계좌번호도 함께 입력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계좌 종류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연금저축계좌나 일반 계좌 등 운용하실 계좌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정말 쉽습니다. 이제 기본적인 계좌 연동은 끝났습니다. 다음은 전략 선택입니다. 내 포트폴리오에서 만들어 놓은 전략 중 하나를 선택합니다. 여러 전략을 하나로 혼합해서 만든 전략도 가능합니다. Rebalancing 설정에서는 기본값을 사용하시거나 custom 설정이 가능합니다. 전략을 처음 만들 때 지정한 날짜를 기준으로 rebalancing 알림이 발송됩니다. 그럼 이제 실제로 rebalancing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Rebalancing 날짜가 되면 카카오톡으로 알림이 옵니다. 여기서 rebalancing 하기를 눌러주시면 스노우볼 홈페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 스노우볼 페이지에서 한 번 더 rebalancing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상세 내역이 나옵니다. 어떤 종목을 매도하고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하는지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모든 내용을 확인하셨다면 맨 아래 동의 후 rebalancing 하기 버튼만 눌러주시면 끝입니다. 정말 간단하죠? 이게 답니다. Rebalancing이 완료되면 다시 카카오톡으로 알림을 받습니다. 계좌 연동 페이지에서 지난 rebalancing 내역과 현재 자산 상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연금 계좌 관리가 정말 쉬워지지 않았나요? 매달 엑셀 작업하고 주문하느라 고생하시던 분들은 이제 카카오톡 알림 하나로 쉽고 편하게 관리가 가능해집니다. 처음 설정은 조금 복잡해 보일 수 있지만 한 번만 제대로 해두시면 장기적으로 정말 편해집니다. 특히 연금저축 계좌처럼 오랫동안 꾸준히 관리해야 하는 계좌는 이렇게 자동화해두면 훨씬 수월하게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귀찮아서 rebalancing 미루시는 분들도 이제 걱정 없을 듯 합니다. 여러분도 이제 원칙에 맞는 연금계좌 관리를 편하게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